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아린입니다. 일월 하순부터 이월 중순까지의 일 개월 날씨 정보입니다. 오늘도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면서 비닐하우스 붕괴 등 피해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렸을 때에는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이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 중 하나이고요. 오래된 집의 경우는 붕괴 위험은 없는지 안전점검을 하시고 심한 경우 외출은 아예 삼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일기예보를 꼼꼼히 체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. 그럼 자세한 날씨 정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최근 일 개월간의 날씨입니다. 일월 중순에는 맑은 날이 많았고요. 기온의 변동폭이 컸습니다. 이십 일에는 중부와 전북에서 눈이나 비가 내렸는데요. 강수량은 매우 적었습니다. 일월 하순으로 넘어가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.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내린 날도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월 상순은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기온의 변화가 매우 크게 나타났고요. 후반에는 지역에 따라 눈이나 비가 내리는 날이 많았습니다. 다음은 앞으로 한 달간의 날씨 전망입니다. 이월 하순에는 기온의 변화가 크게 나타나겠고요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삼월 상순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때가 있겠고요. 때문에 날씨의 변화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기온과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삼월 중순에는 주기적으로 날씨의 변화를 보이겠고요. 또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많은 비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이렇게 주기적인 날씨의 변화를 보이겠고요. 일시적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때가 있겠습니다. 항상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 개월 날씨 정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